지역인재가 경상북도를 살린다. 경상북도와 지역대학이 지역을 살리기 위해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지난 십구 일 아홉 개 지역대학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까지 컨소시엄 형태로 추진될 지역선도대학 육성사업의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건데요. 이 협약으로 지자체와 대학이 중심이 되어 공공기관, 산업계와 함께 협력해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취업으로 연결시켜 지역 발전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모두가 협력해 하나돼 성장하는 경상북도를 늘 응원합니다. 지난 십팔 일 이천십구 경상북도 자원봉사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 해 동안 행복 경북을 만드는 데 기여한 칠십만 자원봉사자를 격려하고 지속적인 자원봉사 참여 결의를 다지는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이날 전 국민이 참여하는 안녕 캠페인 프로젝트 홍보 포토존 앞에서 다 같이 사진을 찍는 등 소중한 정보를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원봉사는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하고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가는 자산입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근 늦은 결혼으로 고령 산모의 비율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고령 산모는 고위험 분만과 신생아 증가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도내 분만 의료기관과 고위험 산모 신생아 의료서비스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은 도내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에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치료를 적절한 시기에 제공하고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지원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런 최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엄마와 아이가 모두 건강할 수 있는 경상북도로 나갑니다.